살을 빼려면 기름진 음식을 피해야 한다라는 것이 상식이지만 최근에는 오히려 버터를 먹으며 건강을 관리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기름 덩어리인 버터가 어떻게 살을 빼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수 있지만 우리 몸의 호르몬 원리를 이해하면 그 해답은 명확해집니다. 핵심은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은 지방 저장 창고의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밥, 빵, 떡, 면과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인슐린이 분비되는데 이때 문지기가 창고문을 활짝 열어 들어온 에너지를 뱃살로 저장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문지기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동안에는 이미 몸에 쌓여있는 지방을 밖으로 꺼내 태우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버터의 주성분인 지방은 인슐린을 거의 자극하지 않습니다. 버터를 먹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저장 신호가 없기 때문에 그 버터를 즉시 연료로 사용합니다. 동시에 문지기가 창고문을 잠그지 않으니 몸속에 저장되어 있던 묵은 지방들까지 함께 꺼내어 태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버터가 체지방 연소 모드를 돕는 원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버터를 탄수화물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빵이나 밥이 인슐린 문지기를 깨워 창고문을 열어둔 상태에서 버터가 들어오면은 그 지방은 고스란히 뱃살로 저장됩니다. 어, 버터가 살을 찌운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이 열어준 문으로 버터가 들어갔을 뿐입니다. 결국 버터는 그 자체로 훌륭한 에너지원이자 다이어트 도구입니다. 다만 탄수화물 섭취를 적절히 줄인 상태에서 드셔야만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버터는 죄가 없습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가 버터를 보약으로 만들기도 하고 독으로 만들기도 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속 불편하지 않게 버터 먹는 법, 부작용 없는 실전 섭취 가이드. 버터가 몸에 좋다는 것은 알았지만 막상 먹어보려니 속이 미신거리거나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게 될까봐 걱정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평소 지방 섭취가 적었던 분들이 갑자기 버터를 먹으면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속 편하게 버터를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요령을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양과 빈도의 조절입니다. 처음부터 남들이 좋다는 만큼 듬뿍 먹기보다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인 오 그램 내외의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우리 몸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충분히 나올 때까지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 소량으로 시작해보시고 속이 편안하다면 점차 양을 늘려 밥숟가락 한 스푼 정도인 십에서 십오 그램까지 조절해보세요. 매일 먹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이틀에 한 번꼴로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두 번째는 온도와 섭취 방식의 변화입니다. 차가운 고체 버터를 생으로 씹어 먹으면 소화효소가 분해하기까지 시간이 걸려 속이 거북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나 차에 버터를 넣고 블렌더나 거품기로 세차게 갈아서 드셔보세요. 지방 입자가 잘게 쪼개지면서 우리 몸에 훨씬 더 빠르게 흡수되고 맛도 라테처럼 고소해져서 느끼함이 사라집니다. 만약 생으로 드신다면 소금을 살짝 뿌려 드세요. 소금의 나트륨이 지방 대사를 돕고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버터의 종류 선택입니다. 버터를 먹고 가스가 차거나 피부에 뾰루지가 올라온다면 유당이나 우유 단백질에 예민한 체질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일반 버터 대신 기버터 기를 선택하는 것이 해답입니다.
기버터는 버터를 끓여 수분과 유당, 단백질 찌꺼기를 모두 제거한 순수 지방이라 장이 예민한 분들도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풍미가 깔끔한 발효 버터를 선택하는 것도 느끼함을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방 소화력이 선천적으로 약하거나 담낭 관련 수술을 받은 분들은 더욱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식초나 레몬즙을 희석한 물을 함께 마시면 위산 분비를 도와 지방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버터는 무작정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내 몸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최적의 상태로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여러분의 몸에 맞는 기분 좋은 버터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실패 없는 버터 선택법. 성분표에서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버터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마트에 가면 생각보다 많은 종류에 당황하게 됩니다. 포장지의 화려한 광고 문구에 속지 않고 내 몸에 진짜 보약이 될 좋은 버터를 고르는 명확한 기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성분명입니다. 제품 뒷면의 식품 유형을 반드시 보세요. 여기서 반드시 버터라고 적힌 것을 골라야 합니다. 만약에 가공 버터라고 적혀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가공 버터는 원가를 낮추기 위해 식물성 유지, 마가린 성분이나 유화제, 향료 같은 인공 첨가물을 섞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 건강을 위한 선택이라면 유크림 구십구 퍼센트 이상 혹은 약간의 소금 가염 버터의 경우이나 젖산 발효균만 들어간 순수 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어, 두 번째는 목초 사육, grass-fed 여부입니다. 버터는 결국 소가 먹은 음식을 농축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옥수수 사료를 먹고 자란 소의 우유보다는 넓은 초원에서 풀을 뜯고 자란 소의 우유로 만든 버터가 영양학적으로 훨씬 우수합니다. 목초 버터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케이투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포장지에 grass-fed 혹은 목초 사육이라는 표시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이런 버터는 대개 일반 버터보다 노란빛이 더 진한데 이는 풀 속에 들어있는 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발효 버터와 감미 버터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버터, 감미 버터는 고소한 우유 맛이 강하지만 유산균을 넣어 숙성시킨 발효 버터는 특유의 산뜻한 풍미와 깊은 맛이 특징입니다. 발효 버터는 일반 버터보다 소화가 조금 더 잘 되는 경향이 있고 느끼함이 덜해 버터를 처음 생으로 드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프랑스 등 유럽에서 온 고급 버터들이 주로 이 발효 공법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관법도 선택만큼 중요합니다. 좋은 버터를 골랐다면 가급적 빛과 공기를 차단하여 냉장 보관하시고 오래 두고 먹을 경우에는 미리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은 공기와 만나면 산패되기 쉬우므로 밀폐 용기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결국 좋은 버터란 첨가물 없이 자연에 가까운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마트에서 어떤 제품을 보더라도 내 몸을 위한 진짜 버터를 자신 있게 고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버터 섭취 후의 변화, 부작용일까? 적응 과정일까? 어, 버터를 식단에 활용하기 시작하면 몸에서 평소와 다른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이 나랑 안 맞나봐 라며 겁을 먹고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체질로 바뀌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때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걱정거리 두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한 걱정입니다. 지방을 많이 먹으면 혈관이 막히지 않을까 불안해 하시지만 최근에 수많은 연구는 단순히 버터를 먹는다고 심혈관 질환이 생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탄수화물을 줄이고 좋은 지방을 먹으면 혈당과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면서 몸속 염증 수치가 떨어지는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만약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일시적으로 오른다면 이는 내 몸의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피부 트러블이나 가스 참 현상입니다. 버터를 먹고 뾰루지가 올라오거나 속이 더부룩하다면 이는 버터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내 장 환경이 아직 지방을 소화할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입니다. 장내 유익균의 균형이 깨져 있거나 지방을 분해하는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럴 때는 잠시 양을 줄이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유당을 제거한 기버터로 바꾸거나 따뜻한 음료에 섞어 소화를 돕는 방식을 취하면 대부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이 버터는 단기간에 살을 빼주는 마법의 약이 아니라 평생 가져갈 건강한 식습관의 동반자입니다. 억지로 느끼함을 참아가며 먹기보다는 내 입맛에 맞는 요리법을 찾고 즐겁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고기에 얹어 풍미를 더하고 때로는 따뜻한 차 한 잔에 녹여 여유를 즐기는 방식으로 말이죠. 결국 버터 섭취의 핵심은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남들의 기준이 아니라 내 몸이 편안해하는 양과 방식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건강을 되찾는 소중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어, 조급함을 버리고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버터와 친해져 보시길 바랍니다.